반갑습니다. 2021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이 영상은 날마다 성경 읽기를 가지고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고 예배를 인도하시거나 예배 중 말씀 나누는 시간에 이 영상을 시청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1장 1절에서 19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봅니다. 선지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여 순종함으로 닥쳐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견디는 예레미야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 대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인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레미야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까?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그 심판이 현실 가운데 이루어지는 과정을 지켜보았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 아래서 직접 포로가 되어 잡혀가기도 하고 중간에 풀려났는데 다시 납치되어 애굽까지 끌려가는 수모를 겪기도 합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던 예레미야를 오늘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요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1장을 읽으십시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멸망을 경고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유다는 망하고 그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레미야는 이 가슴 아픈 현장을 목격한 포로 전에 활동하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의 말기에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환상을 통해서 북방 족속이 유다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재앙이 모든 거민에게 이르게 될 것임을 보여주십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 북방 족속을 부르셔서 자기 백성인 유다를 치게 하시려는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신 구절은 어디입니까? 들으면서 혹시 보셨습니까? 16절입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아멘. 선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부르심의 과정을 통하여 사역에 헌신합니다. 이사야와 요나의 부르심에 비교하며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과 예레미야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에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지요. 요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여 도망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 부르실 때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1번입니다. 예레미야에 관한 정보들을 찾아보십시오. 그는 어떤 사람이고 그를 사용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10절 사이에서 예레미야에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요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가기까지 임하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아멘. 예레미야는 자신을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로 소개합니다. 아나돗의 제사장이라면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과 함께 아도니야를 다윗의 후계자로 세우려 했던 제사장 아비아달의 후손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사독 계열의 제사장이 예루살렘을 차지하였고 요압과 함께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아비아달 제사장은 자기 고향인 아나돗으로 쫓겨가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그 아나돗으로 쫓겨간 아비아달의 후손입니다. 정치적으로 소외된 제사장이죠. 예레미야의 선지자 사역은 요시야 왕 13년에 시작하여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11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18년에 종교개혁을 시행하였기에 13년에 선지사역을 시작했던 예레미야는 종교개혁 이전 5년 전부터 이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시절의 우상숭배의 잔재가 남은 병든 유다 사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 후 요시야의 개혁을 함께 도왔고 요시야가 죽었을 때 요시야를 향한 슬픔을 애가로 지어서 많이 슬퍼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은 역대하 35장이나 예레미야서 22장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고 배에서 나오기 전에 성별하였으며 이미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사역을 위해 예레미야가 알지 못하던 그 시절부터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준비하심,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도 예레미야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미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후에 실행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자기 인식은 스스로 아이이고 말할 줄 모른다는 고백에 묻어나옵니다. 어쩌면 그의 출신 배경과 시대적 상황이 하나님 앞에 저는 아이입니다 라고 말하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사야나 모세의 경우와 비교해보면 좀 더 분명해질 것입니다. 자신 없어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본문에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에게 힘과 용기가 되었던 말씀들은 오늘 우리에게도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를 강한 선지자로 만들었던 힘은 그를 위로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위대한 선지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입에 말씀을 주시고 또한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사명 감당할 힘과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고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2번입니다. 예레미야가 본 두 가지 환상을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아멘. 예레미야는 살구나무 가지와 끓는 가마 환상을 보게 됩니다. 살구나무 가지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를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라고 설명하십니다. 예레미야가 본 것은 살구나무 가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살구나무와 가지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드러내셨습니다. 살구나무란 단어는 지켜보고 계신다는 단어와 유사한 발음을 가졌습니다. 살구나무는 샤케드라 발음하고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뜻은 쇼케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또 가지에 해당하는 단어 마켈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살구나무 가지 이렇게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지켜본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겠다는 의지가 드러나 보입니다. 그가 보았던 두 번째 환상은 북에서부터 기울어진 끓는 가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온 유다 주민에게 부어질 것을 보여줍니다. 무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했기 때문입니다. 북쪽에 있는 나라를 동원하여 전쟁으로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과 그 원인이 우상숭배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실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께서 우상숭배를 커다란 죄악으로 여기심을 다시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알게 된 하나님의 강한 심판 의지와 역사의 흐름을 통해 나타나는 심판, 그리고 심판하는 원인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를 들여다보면 내가 보이고 예레미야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하면 내게 어떻게 일하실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실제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자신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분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3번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알게 된 예레미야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에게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교훈을 찾도록 합니다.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붙잡고 신뢰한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예레미야가 해야 될 일은 분명해졌습니다. 예레미야에게 두 가지 환상과 그에 담긴 의미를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예레미야가 해야 할 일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받은 말씀을 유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말하라라고 말씀하지요. 그런데 이 메시지를 받은 사람들은 요나에게 심판의 소식을 들었던 니느웨 사람들과는 좀 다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메시지를 듣자 곧 자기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청중들은 다릅니다. 예레미야가 두려워할 만큼 강력한 저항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도 이를 예상할 수 있지요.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나 내가 그들 앞에서 너를 놋성벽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의 청중들이 그를 어떻게 대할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두려워할 만큼 강력한 저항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마주대하게 될 상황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입에 두신 말씀을 전해야 하는 예레미야의 처지가 우리 상황에서도 받아들여지고 재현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눈여겨보십시오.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땅 백성 앞에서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함께 하셔서 사람들이 그를 치지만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약속은 예레미야로 힘있게 사역에 뛰어들게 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예레미야가 시대적 부르심 앞에 순종하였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는 소명이 있습니다. 이 시대를 향한 사명이 무엇인지 찾아내고 하나님에게서 힘을 얻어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 예레미야를 강하게 하신 하나님, 예레미야의 입에 말씀을 두신 하나님, 예레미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살핀 말씀을 정리합니다. 1번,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인정합니까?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셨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역사의 주인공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역사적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2번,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 없이는 우리는 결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사라집니다. 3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담대해도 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처럼 고백하십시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없습니다. 천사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우리와 맺어진 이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담대해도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신 내용을 묵상하면서 예레미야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에게도 나타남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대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 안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